안녕하세요. 별린이 친구들 만나 반갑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인생편으로 여러분들을 지금 다시 만나게 됩니다. 역사는요, 그 사람이 살아온 시간을 들여다보면서 나는 그럼 또 어떻게 살 것인가를 생각하는 학문이라고 설명드렸죠. 거기에 딱 맞는 그런 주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지 재밌어요. 그냥 빠져들어. <laughs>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첫 번째 만나볼 사람, 그 사람은요, 바로 제가 너무나도 존경하는 저의 롤모델, 네, 저의 멘토, <laughs> 네. 정말 자신의 모든 것을 이 독립운동에 바쳤던 우당 이회영 선생님 편입니다.
이회영 선생과 이재용 회장 중 누가 더 부자인가요?
아이, 뭐야 질문. <laughs> 이재용 씨는 이제 삼성 얘기하는 거잖아요. 황당한 질문인데 재밌는 질문이네요. 이재용 회장하고 이회영 선생하고 1대1, 네, 1대1로 간다면 이회영 선생님은 부자는 아니세요. 네. 이회영 집안이 부자죠. 이회영 집안이 부자였고, 이회영 선생은 그 집안의 부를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어떤 그 방법이나 그런 어떤 그 노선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제공했던 그런 인물이었고, 실제로 의미 있게 그 재산을 활용했던 인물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재밌다.
이회영 선생의 형제들은 어떻게 살았나요?
이회영 그 집안의 재산 하면요, 사실은 그 둘째 형 이석영이라는 분이 계신데, 사실 이분의 재산을 기반으로 해서 그 이회영 집안의 재산이 운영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쨌건 간에 이 이회영 집안의 어떤 그 재산 하면은 대략 한 지금 땅값으로 환산을 한다면 거의 한 3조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재산을 갖고 있는 그런 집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이제 그 경술국치되면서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책에 자세히 나와 있죠. 그 많은 재산을 팔아가지고 만주로 가서 땅을 사고 독립군을 양성하는데 그 돈을 다 쓰는 그런 집안이에요. 그 대부분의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둘째 형 이석영. 이석영 선생이 1930년대 돌아가시거든요. 돌아갈 때 그의 병명 바로 아사였습니다. 아사가 뭐냐면 영양실조로 굶어 죽었다라는 겁니다. 3조 원가량이 되는 어마어마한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던 그 분이 영양실조로 굶어 죽었다. 이걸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들이십니까? 네, 육형제가 있었는데요. 첫째 형 독립운동하시다가 병사하셨고요. 둘째 이석영 아사 굶어 죽었고요. 셋째 형도 역시 마찬가지로 독립운동하시다가 결국은 병사하셨고요. 넷째가 이회영이거든요. 넷째 이회영 같은 경우에는 결국 감옥에서 순국하셨고요. 다섯째만 살아남았고요. 여섯째는 또 독립운동하다 행방불명.
돌아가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집안이 그냥 풍비박산난 그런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기억하실 건 바로 이렇게 한 집안이 풍비박산 나도록 뭔가 지키고 싶었던 것이죠. 그들이 지키고 싶었던 것이 무엇일까? 그게 바로 여러분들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꼭 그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회영 선생은 모든 사람들을 도와주었나요?
이회영 선생님에 대한 일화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만주를 넘어갈 때 그 압록강에 이제 배를 타고 건너가야 되는데, 그때 그 뱃사공에게 어마어마한 뱃삭을 줍니다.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 뱃사공이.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주셨습니까? 그때 이제 이회영 선생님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앞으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이 압록강을 건너는 많은 독립군들이 있을 텐데, 그 독립군들이 혹시 돈이 없다고 하면 바로 이 비용으로 그분들을 좀 건너게 해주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이후로 그 압록강에서 노를 젓는 그 사공이 독립군들에게는 돈을 받지 않고 무사히 만주로 또는 국내로 독립운동가들을 날라주었다는 그런 압록강 뱃사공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거죠. 이회영 선생님을 존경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의 모습을 따르려고 노력했던 그런 일화들이 많이 있겠습니다. 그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어봤습니다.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인생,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이 질문, 가끔씩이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을 한번 해보시고 답을 찾으려고 노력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우당 이회영 선생님처럼 참 건강한 그런 인생을 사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확신합니다. 네, 여러분들 어린이를 위한 역사의 쓸모 인생편 진짜 좋은 책이거든요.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해요.